베드로전서 일 장 성경퀴즈 열 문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끝까지 들으시고 칠 초 안에 답을 말씀해 보세요. 정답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에 나옵니다. 문제 일. 베드로전서는 신약성경의 몇 번째의 책인가요? 일. 스무 번째, 이. 스물한 번째, 삼. 스물두 번째, 사. 스물세 번째. 문제 이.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 베드로전서를 기록한 사람이 누구라고 하였나요? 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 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베드로. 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사도된 베드로. 사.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베드로. 문제 삼. 베드로전서 일 장은 베드로전서의 수신자에 대하여 말하고 있다. 다음 중 베드로전서 일 장에 기록된 것이 아닌 것은 몇 번인가요? 일. 은혜와 평강을 사모하는 나그네들. 이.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택하심을 받은 자들. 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택하심을 받은 자들. 사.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
문제 사. 베드로전서 일 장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의 많으신 긍휼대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라고 하였다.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는 이 유업이 어떠한 유업이라고 하였나요? 일. 영원한 은혜와 평강의 유업. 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되는 유업. 삼. 새 하늘과 새 땅을 얻을 유업. 사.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 문제 오. 베드로전서 일 장은 하나님 아버지의 많으신 긍휼로 거듭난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하였다. 무엇을 얻기 위하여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하였나요? 일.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이. 새 하늘과 새 땅을 얻기 위하여. 삼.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얻기 위하여. 사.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얻기 위하여. 문제 육. 베드로전서 일 장은 베드로전서 수신자에 대하여 그들의 믿음이 확실함을 말하고 있다. 무엇이라고 하였나요? 일. 하나님 아버지의 인정을 받았느니라. 이. 사탄의 권세를 이겼느니라. 삼. 죽임을 당하여도 믿음을 버리지 않았도다. 사. 예수 재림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으리라.
문제 칠. 베드로전서 일 장에는 믿음의 결국에 대하여 말하였다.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는 믿음의 결국은 곧 무엇이라고 하였나요? 일. 영혼의 구원. 이. 은혜와 평강. 삼. 새 생명의 탄생. 사. 영원한 안식. 문제 팔. 베드로전서 일 장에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라는 말씀이 있다. 베드로전서 일 장에는 어떤 태도로 은혜를 바랄 것임을 말하고 있나요? 일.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이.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삼. 거룩한 푯대를 바라봄으로. 사. 서로 사랑하고 섬김으로. 문제 구. 베드로전서 일 장에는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한 것이 한 번 나온다. 다음 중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 인용한 구약 성경의 말씀은 무엇인가요? 일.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이. 일어나 빛을 발하라. 삼. 순종이 제사보다 나으니라. 사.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문제 십. 베드로전서 일 장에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라는 말씀이 있다. 베드로가 이 말을 기록한 것은 어떤 진리를 선포하기 위한 것인가요? 일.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만드셨다. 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 삼. 오직 예수님에게만 생명이 있다. 사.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야고보서 오 장 성경퀴즈 열 문제 정답.
베드로전서 일 장 성경퀴즈 열 문제 정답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에 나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감사합니다.